요단 서쪽의 아모리 사람의 모든 왕들과 해변의 가나안 사람의 모든 왕들이 여호와께서 요단 물을 이스라엘 자손들 앞에서 말리시고 우리를 건너게 하셨음을 듣고 마음이 녹았고 이스라엘 자손들 때문에 정신을 잃었더라. 그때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너는 부싯돌로 칼을 만들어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다시 할례를 행하라 하시매 여호수아가 부싯돌로 칼을 만들어 할례산에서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할례를 행하니라. 여호수아가 할례를 시행한 까닭은 이것이니 애굽에서 나온 모든 백성 중 남자 곧 모든 군사는 애굽에서 나온 후 광야 길에서 죽었는데 그 나온 백성은 다 할례를 받았으나 다만 애굽에서 나온 후 광야 길에서 난 자는 할례를 받지 못하였음이라. 이스라엘 자손들이 여호와의 음성을 청종치 아니하므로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대하여 맹세하사 그들의 조상들에게 맹세하여 우리에게 주리라고 하신 땅 곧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을 그들이 보지 못하게 하리라 하시매 애굽에서 나온 족속 곧 군사들이 다 멸절하기까지 사십 년 동안을 광야에서 헤매었더니 그들의 대를 잇게 하신 이 자손에게 여호수아가 할례를 행하였으니 길에서는 그들에게 할례를 행하지 못하였으므로 할례 없는 자가 되었음이더라. 또 그 모든 백성에게 할례 행하기를 마치매 백성이 진중 각 처소에 머물며 낫기를 기다릴 때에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내가 오늘 애굽의 수치를 너희에게서 떠나가게 하였다 하셨으므로 그곳 이름을 오늘까지 길갈이라 하느니라. 또 이스라엘 자손들이 길갈에 진쳤고 그달 십사 일 저녁에는 여리고 평지에서 유월절을 지켰으며 유월절 이튿날에 그 땅의 소산물을 먹되 그 날에 무교병과 볶은 곡식을 먹었더라. 또 그 땅의 소산물을 먹은 다음 날에 만나가 그쳤으니 이스라엘 사람들이 다시는 만나를 얻지 못하였고 그 해에 가나안 땅의 소출을 먹었더라. 여호수아가 여리고에 가까이 이르렀을 때에 눈을 들어 본즉 한 사람이 칼을 빼어 손에 들고 마주서 있는지라. 여호수아가 나아가서 그에게 묻되 너는 우리를 위하느냐 우리의 적들을 위하느냐 하니 그가 이르되 아니라 나는 여호와의 군대 대장으로 지금 왔느니라 하는지라. 여호수아가 얼굴을 땅에 대고 엎드려 절하고 그에게 이르되 내 주여 종에게 무슨 말씀을 하려 하시나이까?
여호와의 군대 대장이 여호수아에게 이르되 네 발에서 신을 벗으라. 네가 선 곳은 거룩하니라 하니 여호수아가 그대로 행하니라. 아멘. 오늘 우리가 살펴볼 여호수아 오 장은 우리 앞에 사 장에서 요단강을 건넌 뒤에 기념비를 세우고 제사장들까지 완전히 다 건넌 사건 다음에, 그리고 아직 요단강 건넜지만 육 장에서 여리고성을 함락하기 전에 있었던 그 과정에 있었던 일들을 보여줍니다. 오늘 여호수아 오 장은 크게 세 가지 사건으로 구분해 볼 수 있는데요. 먼저는 요단강을 건넌 이스라엘에 대한 외부 반응, 어, 이스라엘이 요단강 건넌 거에 대해서 사람들이 어떻게 보는지가 일 절에 나와 있고, 그리고 이제 이 절부터 십이 절까지는 이스라엘 내부적으로 어, 자신들을 새롭게 하는 할례와 유월절 사건이 소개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십삼 절부터 십오 절까지 마지막 부분에는 이스라엘이 아니라 하나님이 여호수아를 만나는 장면이 어, 나와 있습니다. 그럼 먼저 첫 번째 부분 일 절을 좀 보면 어, 요단 서쪽의 아모리 사람의 모든 왕들과 해변의 가나안 사람의 모든 왕들이 어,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께서 요단강을 말리시고 물을 멈추게 하시고 어, 그 건너게 하셨다. 이 사건을 듣고는 마음이 녹았고 정신을 잃었다라고 말합니다. 이 아모리 사람, 가나안 사람, 아모리 사람도 결국 가나안 원주민이고 가나안 지역에 사는 뭐 일곱 족속이 있는데 그 모든 왕들의 마음 또 그 거주민들의 마음이 이미 이스라엘 얘기를 듣고는 마음이 녹아내리고 두려워했다는 거죠. 어, 이거는 하나님이 그 땅을 어, 주시겠다, 강하고 담대하라, 그 땅 가서 취해라, 네가 밟는 땅 다 주겠다라고 하신 그 말씀이 벌써 이루, 일어난 거, 벌써 이루어지고 있다고도 볼 수 있겠죠. 어, 마치 우리 월드컵 나갔는데 우리가 아직 경기를 시작 안 했는데 뭐 조 리그 발표하고 아 우리가 이겼다, 아, 또는 저쪽 팀은 아 우리가 졌다라고 생각하고 있는 그런 상태였다는 거죠. 어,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건 뭐냐면 이 아모리 사람과 가나안 사람들이 이스라엘 사람들을 생각하고 마음이 녹고 두려워했던 이유는 이스라엘이 강하고 이스라엘 능력이 많아서가 아닌 거죠. 이들이 지금 주목하고 있는 것은 이스라엘 사람들이 요단강을 건넜는데 건너게 된 그 사건의 배경에 하나님이 계시다는 걸 보는 거죠. 하나님이 물을 멈추게 하시고 건너게 하셨구나. 그 사건이 이 사람들 마음을 녹게 하고 정신을 잃을 정도로 두려워하게 만드는 거죠. 우리가 단순히 이스라엘이 그냥 쳐들어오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하시는 그 사건을 보고 하나님이 하시려는 일, 가나안 땅을 이스라엘, 이스라엘에게 주시겠다는 그 말을, 그 말씀을 보고 그 말 오히려 불신자임에도 불구하고 믿고 두려워하는 것이죠.
이렇게 이스라엘이 어, 하나님 섭리 가운데 승기를 잡은 것 같지만 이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은혜로 요단을 건넜던 이스라엘은 요단을 건너자마자 곧장 여리고로 진격하지 않습니다. 사실 진격을 하고 싶었을 것 같은데 이 절부터 십이 절까지 이 두 번째 단락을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들은 길갈에서 할례를 행하고 그리고 여리고 평지에서 유월절을 지켰다라고 합니다. 어, 사실 길갈과 여리고 평지는 그, 그 거리가 뭐 다른 곳이 아니고 여리, 여리고 평지 안에 길갈이란 곳을 포함시켜서 이해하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이 사람들이 어, 이렇게 할례를 행하고 유월절을 지킨 거는 먼저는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할례를 행하라고 명령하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그 명령, 명령하신 것을 이스라엘 백성이 여리고를 어, 순종하고 있는 것이죠. 본래 할례는 창세기 십칠 장에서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주신 하나님, 하나님의 백성 되는 언약입니다. 어, 아브라함 자손에게 가나안 땅을 주고 그들이 하나님이 되겠다라고 하면서 너희 집에서 난 모든 자, 그러니까 길리운 자, 난 자, 돈 주고 산 자까지 모두 다 할례를 행하라고, 그것이 내 백성이 되는 표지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할례의 명령을 어, 이스라엘은 애굽에서도 어, 종살이할 때도 지켰습니다. 그래서 사 절과 오 절에 보면 애굽에서 나온 모든 백성, 모든 군사는 할례를 받았다라고 이야기합니다. 하지만 이 할례 받았던 그 종살이 하면서도 할례를 받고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생각했던 그 사람들이 광야에서 나온, 광야로 나온 뒤에 어, 광야를 다니면서는 길에서는 할례를 행할 수가 없어서 할례를 하지 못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출애굽 일 세대 이, 그 출애굽을 했던 그 일 세대 이스라엘 자손들은 육 절에 보면 하나님의 음성을 청종치 않았기 때문에 약속의 땅에 들어가지 못하게 하셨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이제 약속의 땅에 들어갈 이 세대는 아직 할례를 받지 않은 상태인 것 때문에 하나님이 여호수아를 통해서 할례를 받게 하신다는 것이죠. 어, 기적같이 요단강을 건넜고 아모리 사람들과 가나안 사람, 가, 가나안 사람들의 왕들의 마음이 녹아내리고 어, 이렇게 정신이 혼미할 정도 두려워하는 이 마당에 우리가 해야 될 일이 뭐야, 뭘까? 이스라엘 사람들이 아, 돌격 앞으로 해갖고 열심히 가서 싸우자, 힘을 다 끌어 모아서 최선을 다해 싸우자 할 것 같은데 오히려 어, 하나님의 명령은 뭐였냐면 너네가 최선을 다해서 하기 전에 할례를 받으라는 거였죠. 아, 하나님의 백성인 것, 우리가 하나님 백성인 걸 다시 기억하는 것이 돌격 앞으로보다 더 중요했다는 것이죠. 마치 요단강을 건넌 것이 우리의 힘이 아니고 하나님의 은혜였던 것처럼 이 여리고성을 함락하기 위해서 이 가나안 땅을 하나님 주신 기업을 얻기 위해서 필요한 거는 우리가 볼 때는 세상적으로 지혜고 돈이고 어떤 좋은 사람들과의 관계일 것 같은데 오히려 성경에서 말한 건 언제나 얘기한 건 하나님을 바라보라고, 먼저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라고 얘기하시는 것이죠.
그 뒤에 팔 절에서 그 모든 백성이 할례를 행하고 각자 진중 각 처소에 머물며 낫기를 기다릴 때 하나님은 여호수아에게 어, 이런 얘기를 하시죠. 내가 오늘 애굽의 수치를 너희에게서 떠나가, 떠나게 하였다라고 하십니다. 어, 그래서 그 머물던 곳에, 머물던 곳의 이름을 길갈이라고, 굴러가다, 굴러가게 했다라고 부른다고 어, 성경이 기록하고 있습니다. 할례를 행함으로 단순히 내가 아, 내가 하나님의 자녀이었지 하고 그냥 아, 나 하나님 나 사랑하시지 이 정도로만 있는 게 아니고, 동시에 그 일이 어떻게 되냐면 나의 종살이 했던 수치, 애굽에서 죄성으로 물들어서 나도 모르게 광야에서도 불평하고 아, 하나님, 하나님이 참 뭐더러 우리를 구해가지고 구원해가지고 이렇게 되는지 모르겠다, 아, 그 땅 가서 살고 싶다라고 했던 그 죄성이, 그 죄로 말미암은 그 수치스러움을 하나님이 잊으셨다, 또 굴러가게 하셨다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오늘 이 새벽에 주님 앞에 모여 기도하는 우리에게도 우리가 주님의 자녀구나, 내가 하나님의 아들이고 딸이구나, 내가 하나님의 백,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이구나 라는 것을 믿음으로 수납하기를 원합니다. 그 수납 믿음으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된 것을 인정하는, 비록 우리가 죄인이고 죄 가운데 살아서 너무 연약하고 완악해서 죄를 반복해서 짓지만, 근데 이 시간 내가 하나님 앞에 내가 주님의 자녀입니다 라고 다시 한번 믿음으로 고백할 때 하나님 우리의 실수들, 그 수치를 굴러가게 하신다는 것이죠. 그런 은혜가 저와 여러분에게 함께하기를 바랍니다. 어, 이렇게 할례를 행한 뒤에 어, 또 그 십 절에도 보면 아직도 어, 여리고로 진격하지 않고 이제는 유월절을 지키죠. 어, 유월절은 여러분이 아시다시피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에서 어, 구원받게 되는 결정적 사건을 기리는 그런 절기입니다. 열 가지 재앙으로 애굽을 심판하실 때 이스라엘을 애굽에서 벗어나게 하는 마지막 재앙이 이 장자를 죽게 하는 재앙이었죠. 이 재앙을 피하는 방법은 어린 양을 잡아가지고 그 피를 그 집 문설주에 바르면 하나님의 사자가 그 피를 보고 그 재앙이 임하지 않고 넘어가겠다고 어, 유월한다고 해서 유월절인 거죠. 그래서 이 유월절은 그 무엇보다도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신다, 하나님이 우리를 보호하시고 우리를 살리신다는 약속의 절기였습니다. 이스라엘이 여리고로 진격하기 전에 이 유월절을 먼저 지킴으로 하나님의 구원하심을 다시 기억하는 것이죠. 어, 출애굽 일 세대는 애굽에서 이 유월절을 지킨 다음에 홍해를 건넜죠. 근데 이제 이 이 세대, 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이 이 세대 이스라엘 사람들은 요단강을 건넌 다음에 가나안 땅에 들어와서 유월절을 지키는 겁니다. 이 유월절을 지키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가나안 땅에서 난 처음 곡식을 먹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유월절에는 무교병을 먹는데, 곡식으로 만드는 그걸 먹는데 어, 그것을 가나안 땅에 난 것으로 만들어서 먹자 이제는 그 다음 날부터 사십 년 동안 광야에서 먹었던 만나가 그쳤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왜냐하면 가나안 땅을 하나님이 기업으로 주시겠다는 약속이 이제 실현됐으니까 더 이상 비행기 타서 기내식 먹으면 와 맛있다, 와 이런 것도 먹어보네 하지만 집에 오면 집밥을 먹어야 되는 거죠. 어, 그렇게 하나님이 이 땅을 집이다 라고 허락해 주시는 그런 의미가 있다는 것이죠. 이렇게 이스라엘은 할례와 유월절을 지킴으로 하나님 백성으로서의 아브라함 언약, 또 이스라엘을 구원하시는 언약을 다시 새롭게 기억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살펴볼 것은 십삼 절부터 십오, 십삼 절부터 마지막 십오 절까지인데 여기를 보면 어, 이스라엘이 아니라 하나님이 여호수아를 만나는 장면이 나옵니다. 어, 가나안 지역 사람들의 반응과 이스라엘에 대한 정체성 형성 못지않게 이 여호수아 개인이 하나님 역사를 인식하는 게 어, 중요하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이스라엘 백성을 이끌고 요단강을 건너고 이들에게 할례를 명했던 그 여호수아는 어, 여리고가 어떤지 좀 가까이 가서 보려고 하다가 칼을 뽑아 들고 손에 들고 자신과 마주하고 있는 이 사람을 만납니다. 아, 그래서 그 사람에게 어, 당신은 우리를 위하는가 적들을 위하는가 라고 물어보죠. 아, 하나님의 역사 한가운데 있으면서도 세상의 기준으로 지금 전쟁에, 전쟁을 곧 해야 된다고 긴장하고 있고 리더니까 이게 어떻게 될까? 어, 어떻게 해야 될까? 막 고민하고 있는 중이니까 누구를 만나면 칼 들고 있는 사람 보면 아군인가 적군인가? 라고 판단하는 것이 당연하죠. 근데 이 당연한 것을 지금 여호수아가 물을 때 어, 이 하나님의 여호와의 군대 장관은 어, 그에 다른 답을 하는 거죠. 엄밀하게 이야기하자면 어, 사실 여호수아는 우리 편이냐 네 편이냐, 우리 편이냐 적군이냐 이게 중요하지만 하나님은 어느 한 편만 어, 사랑하시는 분이 아니신 거죠. 월드컵을 치를 때마다 아니면 어떤 뭐 국가 간의 뭔 경기를 할 때마다 각 나라 국민들과 선수들이 하나님께 기도하는 장면을 많이 봅니다. 어느 팀이 이기고 어느 팀이 지는 것을 두고 우리가 기도를 할 수 있지만 하나님이 우리를 더 사랑하셨다, 하나님 저들을 위, 뭐 미워하신다 이렇게 이해하는 것은 불가능한 것이죠. 어, 하나님의 군대 장관은 가나안 땅에 들어오는 이스라엘을 돕기 위해 있는 것은 맞습니다. 그렇다고 하나님이 이스라엘 편만 들고 그 가나안 땅에 있는 사람들을 애초부터 버린 게 아니십니다. 창세기 십오 장에 보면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가나안 땅 주겠다고 약속하시면서도 즉각적으로 그 순간에 주시지 않습니다. 아, 그러면서 뭐라고 하시, 말씀하시냐면 아직 아모리 족속의 죄악이 관영치 않았다, 가득 차지 않았다라고 이유를 말씀하셨습니다. 같은 맥락으로 레위기 십팔 장 이십오 절에 보면 가나안 자손이 추방된 것은 그들이 그 땅을 더럽혔기 때문이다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말하자면 이스라엘의 가나안 땅 점령은 그 가나안 땅에 살던 사람들의 불의한 행동 때문에 땅을 잃어버리게 하시는 하나님의 심판이라는 거죠.
어, 이 심판은 어, 어저께 목사님 통해서 들었듯이 학개서의 배경이 되는 이스라엘이 쫄딱 망하고 바벨론의 포로로 갔다가 자, 다시 돌아오게 되는 그런 배경이기도 한 거죠. 하나님께 선택받은 백성이라고 해서 무슨 짓을 해도 괜찮다는 게 아니고 그 사람들이 불의를 행하면 불의에 대한 하나님이 심판하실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이 하나님의 공의가 어떻게 보면 하나님의 사랑이라는 거죠. 여호수아에게 있어서 중요한 것은 아군인지 적군인지였지만 하나님이 여호수아에게 알려주시는 것은 이곳이 거룩한 것이니 세상의 신을 벗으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온 세상의 주인이십니다. 우리 인생도 결국 주님의 것입니다. 당장 진군해야 될 그 하나님이 약속해 주신 땅이 눈앞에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주시겠다고 하는 그 땅보다 더 소중한 것은 하나님이시죠. 내가 아침에 일어나서 밥 먹고 학교에 가야 되니까 엄마 밥 줘 라고 얘기하지만 사실 엄마가 차려줘서 내가 그 밥을 먹고 학교 가서 일, 공부를 해야 하지만 일을 해야 되지만 그 밥보다 더 중요한 건 밥을 제공해준 엄마라는 거죠. 이 장면을 보자면 어, 이 출애굽 그 하나님 말씀하시는 이 장면을 보면 어, 먼저는 출애굽 삼 장에서 하나님께 소명을 받던 모세가 떠오르기도 하죠. 네가 선 곳은 거룩하니 신을 벗으라 라는 장면이 그렇고, 또 하나는 창세기 삼십이 장에서 얍복강가에서 어, 차마 이 건너가 얍복강을 건너서 가나안 땅에 들어가야 되는지 알면서도 들어가지 못하고 자기 사랑하는 가족 다 보내고 건너지 못했던 야곱이 어, 떠오릅니다. 하나님의 사람으로 소명을 감당하도록 도전하기 위해서 하나님은 하나님의 사람들을 찾아오십니다. 사실 우리가 머리로 이해하면 할 수 있을 것 같고 할 수 있는 힘이 있으면 할 수 있겠다라고 생각하지만 사실 하나님의 사람에게 있어서 가장 중요한 거는 이해하거나 뭐 그걸 할 수 있는 힘이 있는 게 아닙니다. 오히려 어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임재인 것이죠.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 임마누엘 하나님을 믿음으로 바라보는 게 필요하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여리고성을 함락하기 가기 전에 하나님이 다 주변 사람 두렵게도 하시고 이스라엘을 새롭게 정체성을 형성하기도 했지만 그 가운데 리더이기도 했고 한 사람이기도 했던 여호수아를 만나서 하나님의 역사 가운데 있다는 것을 깨닫게 하는 거죠. 아군이냐 적군이냐 중요한 게 아니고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게 중요하다는 것이죠. 말씀을 맺겠습니다. 하나님은 그저 일방적으로 약속을 성취시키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그 약속의 당사자를 합당하게 준비하게 하십니다. 먼저는 그 할례를 하라고 하셨고 그 할례를 행하고 또 유월절을 지킴으로 하나님 말씀을 떠오르게, 하나님 말씀을 기억하게 하시는 것이죠. 또 하나님은 하나님 백성 공동체로서 이스라엘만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람 여호수아를 만나시는 것이죠. 하나님이 이 세상의 심판주구나 우리에게 나타나서 내가 하나님 역사 가운데 있다는 것, 단순히 나의 성공과 나의 패망이 아니라 하나님 역사 가운데 있다는 것을 기억하라고 말씀하신다는 것이죠.
어, 이 새벽, 이 새해, 새날을 맞이하며 믿음으로 우리 함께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며 담대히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어, 사랑하는 주님, 어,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하나님의 중요함을 살펴보았습니다. 세상이 우리를 주목하는 이유가 나 자신의 어떤 능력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의 도우심 때문임을 잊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세상 앞에 나아가기 전에 할례를 행하고 유월절을 지키는 것 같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이며 하나님의 구원 아래 있는 자임을 기억하게 하여 주옵소서. 세상 앞에 이길까 질까 몰두하지 않고 이 역사의 주관자가 하나님이심을 어, 우리가 알고 주님 앞에 엎드리는 이 새벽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사랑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